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면서 목요일 새벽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갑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백팔십육 장 찬송합니다. <clears throat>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날 오라 부르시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죄악된 일이 많고 참 죽을 일 쌓였구나. 내 주 예수 날 건져 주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또 곤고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하는 새벽의 성도들이 오늘도 이 새벽 성전에 모여서 우리 하나님을 향해 예배하며 기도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지친 마음들을 어루만져 주시고, 하나님께서 또 다친 마음들이 있다면 한 사람 한 사람 어루만져 치료해 주시는 가운데서 참 위로와 참 용기와 그리고 참 은혜가 넘치는 이 새벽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반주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 정말 귀한 예배를 돕는 여정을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 저의 심령이 늘 강건해지게 하시고 저의 육체도 늘 강령한 가운데서 하나님 아버지 이 아름답고 귀하고 거룩한 사역을 이어갈 수 있도록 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욥기 십구 장, 욥기서 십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욥기 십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 우리 같이 보죠. 나의 말이 곧 기록되었으면, 책에 씌어졌으면, 철필과 납으로 영원히 돌에 새겨졌으면 좋겠노라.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내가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내 마음이 초조하구나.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드디어 욥이 탄식과 고난에서의 부르짖음 가운데서 다시 신앙의 마인드를 가지고 돌아오는, 그리고 고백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인간이 동물과 다른 것은 자기의 명예를 무엇보다도 소중히 한다는 사실이죠. 예를 동물들은 뭐 이름을 부르면서 어 뭐라고 모욕을 해도 그것 때문에 동물들은 상처를 받거나 뭐 자존심 상해하지 않아요. 내 먹이를 뺏긴다, 내 권리를 뺏긴다 이럴 때는 막 화를 내고 으르렁거리지만은 이름이 모욕당한다고 해서 별로 그것 때문에 영향을 받진 않아요. 그러나 인간은 그렇지 않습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많은 사람들이 물질적인 피해, 육체적인 피해는 그래도 그래도 잘 참지만, 그러나 자기 이름을 욕되게 하거나 명예가 훼손되는 것은 참지 못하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비록 사실을 가지고 말할지라도 웬만해서는 용납하지를 못하죠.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지금 뭐 말씀을 통해서 새벽마다 보고 있는 욥은 하나님이 인정한 의인이었죠. 하나님도 인정한 의인이에요. 사람들은 물론이고. 자, 그래서 욥기서 일 장 팔 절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를 너 사탄아 세상에서 본 적 있어? 하고 하나님께서 욥을 인정하며 칭찬하는 모습을 보이죠. 그리고 에스겔 십사 장 십사 절에도 욥의 이야기가 또 나와요. 비록 노아와 다니엘과 욥 이 세 사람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그들은 자기의 공의로 자기의 생명만 건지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니까 자기 의를 가지고 인정받는 사람들, 자기 의를 가지고 어, 건지는 사람들, 스스로를 건질 수 있는 사람들, 이게 어, 노아, 다니엘, 욥 이 세 사람이 언급이 되고 있죠. 자, 이렇게 욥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인물이었기 때문에 성경은 욥이 동방에서 가장 훌륭한 인물이었다고 소개를 합니다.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이런 욥을 시기한 사탄의 농간으로 인해서 욥은 졸지에 세상에서 제일 불행한 사람이 되고 말죠. 너무나 극심한 재앙들이 욥에게 내렸다는 소문을 듣고 어, 멀리서 그의 친구들이 위로차 방문을 하지만 칠 일 동안 차마 입을 열어서 한마디의 위로의 말도 건네지 못했을 정도로 욥의 고통과 상황은 참담한 지경이었습니다. 사실 그런 비극과 불행 속에서도 욥은 그의 순전한 믿음을 지키려고 했어요. 일 장 이십일 절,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는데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도 주신 이도 여호와시고 거두신 이도 여호와신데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 것이다. 대단한 믿음이었죠. 또 욥을 원망하고 비웃고 저주하는 아내에게도 이렇게 말합니다. 너 차라리 하나님 저주하고 죽어! 이랬던 아내가 있었죠. 욥기 이 장 십 절을 보면 그 아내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야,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는데 화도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냐 이러면서 이 아내의 저주에 넘어가지 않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랬던 욥이 극심한 고통을 당해내지 못하고 어, 곧이어서 자신의 생일을 저주하면서 불행에 대해서 항변하기 시작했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왜 이토록 심한 고통을 안겨주시는지 도무지 이해를 못했다는 거예요. 사실 욥은 스스로 생각해도 결백했어요. 욥이 가만히 따져보니까 내가 특별히 죄 지은 게 없었거든요. 딱히 생각나는 죄가 없어요. 그래서 더욱 억울한 거예요. 그래서 욥은 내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걸, 내가 태어난 날에 저주를 받아 죽어버렸으면 좋았을 걸 이러면서 어, 탄식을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욥의 친구들의 생각이 달라요. 그들은 욥에게 죄가 있어서, 아니 남들보다 숨겨진 죄가 더 많았기 때문에 그런 불행을 당하는 거니까 빨리 자복하고 회개하라는 말로 욥을 정죄하며 이 친구의 불쌍한 속을 뒤집어 놓기 시작합니다.
욥의 친구들의 생각은 고통이나 재앙을 철저히 죄의 결과라고 보는 이스라엘의 전통적인 사상, 뭐 인과응보의 법칙에 근거하시지만은 이것에 기초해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 사상이 뭐냐? 죄가 있으면 벌을 받는 것이고 그 죄를 자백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은 고통에서 해방되고 심판을 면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맞죠. 근데 욥에게는 안 맞는 거예요. 자, 이런 사상을 맹신하던 욥의 친구들은 지금 자기가 왜 고통을 당하는지 그 이유를 도통 모르겠다고 항변하고 있는 욥을 이해하지 못했고 이해하려고도 하지 않았어요. 욥이 잘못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친구들은 욥을 위로하고 문제를 해결해 주기는커녕 욥의 고통을 더욱더 증가시키는 결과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욥기에서 계속 반복되는 이야기지만 욥은 친구들과의 논쟁에서 계속해서 자신의 결백을 주장해요. 그리고 그는 하나님께서 왜 자기를 멸하시기를 기뻐하는지 그 이유를 도통 모르겠다고 계속 탄식 가운데 얘기를 합니다. 욥은 또 하나님께서 왜 폭풍으로 그를 치시고 까닭없이 그의 상처를 깊게 하시고 그로 하여금 숨도 못 쉬게 하고 고통으로 온 시간과 삶을 가득가득 채우는지를 알 수 없다고 탄식하고 있어요. 지금 욥이 육체적인 고통과 함께 겪고 있는 정신적인 고통은 주변 사람들이 그를 조롱하는 것과 관계가 있었어요. 이제는 자기를 존경하던 사람들이 이제는 야, 쟤가 죄를 지어서 천벌을 받는 거야 이러면서 욥을 정죄하고 조롱하고 멸시하는 것 때문에 정말로 더 견디기 어렵다, 이렇게 고통을 털어놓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자기를 잘 알고 인정해주고 존경하던 사람들이 이제는 한결같이 자기를 욕하고 비웃고 대적하는 이 불행한 사태만큼은, 그러니까 이름을, 이름이 욕되게 되고 명예가 떨어지는 이 사태만큼은 그 육체의 고통보다 더 견디기 어렵다는 것을 계속 얘기합니다. 급기야 욥은 극심한 고통 때문에 언제 죽을지 모르는 상황에서 자신의 억울한 사정이 좀 기록으로 남았으면 좋겠다. 지금은 너희들이 그러는데 세월이 흐르고 흘러가지고 나중에 내가 한 말이 진짜임을 사람들이 알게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오늘 십구 절, 십구 장의 이십삼 절을 보면은 나의 말이 곧 기록되었으면, 책에 쓰여졌으면, 철필과 납으로 영원히 돌에 새겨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라도 자신의 무죄함이 밝혀지기를 원한다는 거죠. 아마 이런 생각은 억울하게 고난을 당하는 모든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갖는 생각일 거예요. 자신의 무죄함과 떳떳함이 나중에라도 꼭 밝혀지기를 원한다는 거죠. 그래서 유서를 쓰고 자살을 하고, 그리고 일기에 그동안의 사건을 쭉 그 담담하게 써내려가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잖아요. 나중에라도 내가 죽은 뒤에라도 나의 진실과 무죄함이 꼭 밝혀졌으면 좋겠다는 그런 의미죠. 욥의 심정이 꼭 그런 거예요.
사실 욥처럼 이해하기 어렵고 또 수용하기 힘든 일이 비단 성경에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주위에도 얼마든지 발견할 수 있어요. 그렇게 정말 그 헤어나올 수 없는 억울함 때문에 마음과 심령의 고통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얘기죠. 전통적인 인과응보의 법칙이나 인간의 지혜나 지식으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고난이나 재앙이 우리에게도 사실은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근데 이런 일이 생길 때마다 사람들은 별 생각 없이 이렇게 판단해버리면서 속을 벅벅 긁어놔요. 아이, 아니 땐 굴뚝에 연기가 나겠어? 이런 말로. 일반적으로는 맞는 얘기지만 그러나 각 사람의 상황에 이 말이 딱딱딱딱 백 퍼센트 들어맞지는 않는다는 거죠. 근데 사람들은 일반화시켜가지고 사람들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상처를 주기도 한단 말이에요. 지금 욥의 친구들이 그런 어리석음에 빠져버린 거예요. 그들은 확실치도 않은 인과응보의 법칙을 백 퍼센트 맞다고 자꾸 들먹이면서 계속해서 욥을 정죄하면서 고통을 당하고 있어요. 이를 견디다 못한 욥은 자기의 억울함과 무죄함이 단단히 기록되고 새겨져서 내가 죽은 뒤라도 명명백백하게 드러났으면 좋겠다, 이렇게 울부짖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것도 부질없는 일이 될 수 있어요. 억울한 사정을 기록으로 일일이 남긴다고 해서 욕먹고 저주받은 다음에 죽은 다음에 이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근데 여기서 참으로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모든 걸 다 내려놓고 포기한 것 같았던 욥의 입에서 드디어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말이 터져나오기 시작합니다. 이십오 절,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다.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라도 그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다. 하나님은 알고 계실 것이다. 그리고 이 그 하나님을 나는 보게 될 것이다. 그래서 나는 이 믿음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죽는 한이 있어도 이 믿음을 가지고 나가서 내 주 하나님을 심, 내가 죽은 뒤에 육체 밖에서라도 꼭 만나겠다는 그런 거예요. 지금까지 욥은 자기 결백을 강조하다가 도에 지나친 발언을 하기도 했어요. 나중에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욥을 책망하기도 하셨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말할 수 없는 고통과 불행 속에서도 사탄의 계략에 완전히 넘어가 버리지 않았어요. 사탄은 욥이 자신에게 다가오는 이해할 수 없는 고통 때문에 하나님도 포기하기를 원했고, 하나님도 원망하기를 원했고, 하나님도 저주하고 떠나버리기를 원했거든요. 사람들은 그렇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네가 마음대로 해봐라, 욥이 나를 떠나나, 이렇게 장담하셨거든요. 결국은 하나님이 맞았죠.
야고보서 기자도 욥의 인내에 탄복을 하면서 이렇게 적었어요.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우리 주님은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후대의 모든 성도들에게 인내의 표본으로, 샘플로 이 욥이 보여지고 있는 거죠. 그럼 무엇이 욥으로 하여금 끝까지 인내하도록 한 것일까? 이걸 분명히 알아야 우리도 그런 인내의 신앙을 가질 수가 있을 겁니다. 그것은 바로 그의 대속자가 되신 하나님께서 살아 계신다는 사실을 믿는 신앙이고, 또한 그 하나님이 언젠가 자기를 만나주시고 자기를 구해주실 것을 믿는 신앙이었다는 거죠. 세상 사람들은 다 변하고 세상 사람들이 다 나를 욕해도 끝까지 나의 진심을 알아주시고 내 편이 되어주신 하나님이 있다는 거예요. 난 그 하나님을 믿을 거라는 거예요. 끝까지 이 믿음은 내가 놓지 않겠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그 믿음 아닙니까? 예나 지금이나 힘든 세상살이를 지나는 인생들에게 가장 중요한 믿음이 이거죠. 하나님은 역사의 주인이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는 분이고, 우리가 언젠가, 나의 생명은 유한하니까 내가 언젠가 내가 비록 육체 가운데서 주님을 보지 못하는 날이 있을지라도 육체 밖에서 죽음 이후에라도 나는 그 하나님을 만나서 위로를 받게 될 것이다. 이게 욥이 가진 신앙이고 우리가 지금 같이 영향을 받고 따라서 본받고 있는 그런 믿음입니다. 참기 어려운 아픔이 있고 억울한 일이 있다면 십자가 대속의 고통으로 우리를 살리신 주님이 지금도 역사의 주인이심을 믿으면서 소망을 붙들고 절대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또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에 억울한 일로 따지자면은 우리 주님만큼 억울한 분이 어디 있겠어요? 세상에 고통스러운 일로 따지자면은 받은 상처와 모욕으로 생각하면은 우리 주님만큼 상처받고 우리 주님처럼 조롱당하고 모욕받은 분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주님은 그것을 가지고 한 번도 우리를 향해서 내가 이렇게까지 죽어주고 희생하는데 너희들 어떻게 그러냐, 한마디도 그런 말씀을 하지 않으셨고, 쟤들이 아직 몰라서 그러는 거니까 용서해달라고 우리 하나님 앞에 대속의 기도를 드렸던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억울한 일이 있고 상처받는 일이 있고 비웃음 당해서 괴로운 일이 있더라도 우리 주님은 우리를 이해하지 못할 일이 없으신 분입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 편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리고 언젠가는 우리를 당신의 곁으로 불러주실 분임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죠. 뿐만 아니라 그, 어, 이 인내의 믿음을 가지고 끝내 믿음 가운데 주님을 놓지 않고 승리했던 사람들은 우리 주님 앞에서 썩지 않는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을 받아 쓰는 날이 오리라고, 내가 그날을 준비해 두겠다고 우리에게 약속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소망의 말씀, 언약의 말씀을 가슴에 품고 더욱더 든든하게 또한 당당하게 믿음 가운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잠시 눈을 감고 내가 이 믿음으로 나아갔을 때 장차 우리 주님 그 보좌 앞에서 우리 주님이 나에게 하시는 말씀, 나를 칭찬하시는 말씀, 인정해 주시는 말씀, 그리고 나를 축복해 주시는 그 말씀, 그 순간을 여러분 눈앞에 그리면서 더욱더 내가 이 믿음 공고히 하고 굳건히 해서 끝까지 이 믿음으로, 인내의 믿음으로, 소망의 믿음으로 승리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오 하고 잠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수백 년의 세월이 흘러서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욥의 인내의 믿음을 기억하고 칭찬할 정도로 특별한 믿음을 가졌고 그 믿음을 고백하고 드디어 하나님으로부터 더 크게 인정받아 곱절의 은총을 누렸던 욥의 이야기가 하나님 먼 옛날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제 우리의 이야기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믿음으로, 이 인내 믿음으로, 요동하지 않는 바위 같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서 하나님 이 축복의 이야기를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실 속에서 우리가 써내려가게 하시고 이어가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에게도 믿음의 영향력을 가지고 이 믿음을 가르치는 가운데서 자손 대대로 이 아름다운 승리의 이야기가 아버지 계속해서 쓰여지고 기록으로 남는 우리 새벽 성도들의 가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자유롭게 기도합니다.